청소년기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로 레이저 치료 또 피부 치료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대표적인 경우가 여드름, 아니면 이제 선천성으로 있던가 아니면 사춘기 때 심해지는 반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반복해서 비교적 여러 번 치료를 하게 되죠. 어, 이것이 어떤 이제 연령, 젊은 나이에 일찍 이러한 치료를 받는 것이 피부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느냐, 이런 질문도 자주 하십니다. 음, 그렇지 않은 것이죠. 어, 저희가 레이저 치료를 이제 하는 원리가 어, 피부의 어떤 문제를 이제 해결하려고 당연히 이제 쓰게 되는데요. 레이저 치료는 어, 표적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조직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나중에 하는 것이 좋을지는 레이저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더 유익이 큰지, 아니면 레이저를 하기 때문에 치료하지 않아도 될 부위가 레이저를 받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지, 이 두 가지를 잘 비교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유익이 훨씬 크다고 판단이 되면 레이저 치료를 어, 젊은 연령, 사춘기 전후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들은 선천성 점들이 있죠. 붉거나 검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신생아 후부터 바로 치료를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때도 에너지 양을 잘 조절하고 또 치료 간격을 잘 조정해서 한다면 어떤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원하는 부위를 선택적으로 잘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